안녕하십니까. 광주 카라반하우스입니다. 저희 카라반하우스에서는 이번에 코지밴 팔이공 중고 캠핑카가 입고가 돼가지고 저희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이 모델은 이십이 년 칠월식인데요. 저희가 신차 출고를 직접 해드렸고 또 이번에 캠핑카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옵션들이 있고 차량 상태는 어떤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부 전면에 보시면 코지밴 팔이공 이렇게 전면 아주 큰 벙커, 벙커베드라고 하죠. 벙커베드. 그리고 측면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측면 창문들이, 벙커 창문들이 같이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백미러 밑으로는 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도메틱 사 점 오 미터 어닝, 바로 밑으로는 사 미터 엘이디바가 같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출입문 옆 하단에 보시면 외부 이백이십 인입구, 그리고 이쪽은 벤트입니다. 환기 벤트. 그리고 아주 넓은 출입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왔다 갔다 하실 때 편하게, 동선이 넓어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로는 수동식 발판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뒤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상단에 보시면 거실 창문입니다. 아니, 거실 창문 아니라 주방 창문. 그리고 아래로는 이렇게 티비, 외부 티비, 그리고 서랍식으로 연결된 이렇게 수전, 그리고 파워 난방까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작은 물품들을 넣을 수 있는 도마, 그리고 바로 위에는 뭐 젓가락, 숟가락 넣을 수 있는 보관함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외부 이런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우리 차주님 단 한 번도 쓰지 않았습니다. 아주 깨끗한 신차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바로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외부 샤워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일 뒤에 창문은 메인 침실 창문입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아주 넓은 관통형, 양쪽에서 문 열고 모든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정말 아주 넓은 수납 공간이 또 보시면 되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안쪽에는 미니 세탁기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빨래 편하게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후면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대형 창문, 개방감이 아주 좋은 대형 창문, 아래로는 이번에 장착이 된 피안마, 자전거 캐리어, 그리고 또 아래로는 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또 후방 센서까지 또 이런 옵션으로 후방 센서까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와 또 센서를 통해서 뒤에를 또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에 보시겠습니다. 측면 같은 경우는 제일 상단에 보시면은 물받이, 빗물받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로는 메인 침실 창문, 또 반대쪽 서비스 도어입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정말 많은 짐들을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수 탱크 용량은 사백이십 리터입니다. 청수 탱크 이쪽에 채워 놓으시고 어디 여행, 긴 여행을 다니시더라도 물 걱정 없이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쪽으로는 욕실 겸 화장실 창문, 또 화장실 카트리지 변기, 그리고 에스오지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이쪽은 거실 창문입니다. 거실 창문, 그래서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한번 들어가셔서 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지밴 팔이공 모델 먼저 전면 벙커 쪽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벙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가서 하셔도 되고, 발판 이쪽 밟고 올라가서 주무셔도 됩니다. 근데 아주 넓어서 또 넓기도 하지만은 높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성인도 앉아서 어떤 뭐, 예, 앉아서 다과를 즐기실 수가 있을 정도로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으로는 이렇게 라운드 방식의 어, 간접 조명, 아주 고급스러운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바로 밑으로는 이렇게 상부장, 아주 키가 크고 높은 상부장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자세히 보시면 가구 상태 한번 봐보십시오. 어디 찍히거나 까지거나, 이거 도장 가구인데요. 찍히거나 까지거나 뭐 기스난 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깨끗한 도장 가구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양쪽 이렇게 있고요. 바로 뒤로는 스피커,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설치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로는 대형 티비, 삼성 대형 티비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이 모델 같은 경우 auto leveler 코프스 잭이 또 추가 옵션으로 약 오백만 원 상당의 코프스 잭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uto leveler 이제 컨트롤러입니다. 여기 안에서 조정을 하셔도 돼요. 자, 코지밴 팔이공이 침실이 아닌 거실 기역자 소파인데요. 이 기역자 소파에서도 편하게, 정말 편하게 여러 명이 다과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정말 넓습니다. 성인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은 정말 편하게 앉아서 어떤 다과를 즐기실 수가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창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개방감이 좋은 창문, 바깥을 감상하시면서 다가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 또 반대쪽에 이쪽에 한번 가보십시오. 차주님이 워낙에 깔끔하셔가지고 모든 또 리모컨들 한쪽에 다 모아놔서 편하게 어떤 기계들을 다 작동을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출입문 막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버튼이 있는데 청수 게이지, 그리고 오수 열선 양쪽 오수통 열선입니다. 그리고 전동 드레인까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 위로 보시면 거실 끝부분에 이렇게 맥스팬, 아주 깨끗한, 거의 쓰지 않는 깨끗한 맥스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에 보시게 되면 먼저 냉장고 화장실 쪽입니다. 상단에 보시면 보일러 컨트롤러, 메인 컨트롤러, 여러가지 컨트롤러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청수 오수 밸브까지 전동 드레인 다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에어컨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으로 메인 인버터가 아닌 에어컨 인버터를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백이십을 쓰실 때는 메인 인버터를 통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옵션으로 장착이 된 도메틱 해리어 플러스 에어컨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에어컨이 두 대입니다. 거실 에어컨, 그리고 뒤에는 또 메인 침실 에어컨이 또 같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이백이십으로 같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편하게 쓰실 수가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 보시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아주 넓은 상부장, 그리고 아래로는 바깥을 바라볼 수 있는 답답하지 않은 창문, 그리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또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도 아주 넓습니다. 음식을 조리하는 바. 그리고 싱크대도 아주 깊고 좋습니다. 깔끔하고, 그리고 이쪽에는 또 양념통들이나 이것저것 다 작은 부피, 작은 짐들을 넣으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아래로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 기능까지 있는 전자레인지, 아래로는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양념통 보관하거나 할 수 있는 측면 서랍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냄비들이나 이런 것들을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주 깊은 높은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커튼, 이렇게 커튼을 이용을 해서 편하게 샤워를 하시고 또 갈아입으실 수 있는 이렇게 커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또 정말 큰, 부피가 큰 용품들이나 각종 식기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들 아주 넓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도메틱 디씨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 샤워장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간단하게 걸 수 있는 옷걸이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실 샤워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 샤워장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템버도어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커튼 방식이 아닌 템버도어 방식이다 라고 알고 있고요. 샤워기 그리고 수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또 화장실에는 상부장, 정말 많이 넣을 수 있는, 짐을 많이 넣을 수 있는 상부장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메틱 고정식 변기 그리고 창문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장 한번 볼게요. 환기팬 겸 조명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밝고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메인 침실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메인 침실 들어오게 되면 들어오기 이전에 이렇게 또 중간에 두꺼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예 딱 닫아놓고 주무셔도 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집에서나 쓸 수 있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또 간단하게 커튼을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 위로는 이렇게 또 벨에어, 루프 에어컨이 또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된 또 티비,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측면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메인 침실이지만 디귿자 상부장, 정말 많은 짐들을 넣을 수 있는 디귿자 상부장, 그리고 아래로는 겨울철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는 온수 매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이백 호 차량에 또 기본 순정 에어서스가 장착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승차감도 워낙 우수하다는 점 알려드리겠고요. 추가 옵션으로 장착하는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이쪽은 사 채널 블랙박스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달아놓은 티피엠에스, 타이어 티피엠에스 설치가 되어 있는 점 알려드리겠고요. 지금 이렇게 컨디션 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시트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어디 까지거나 어디 벗겨진 데 없이 정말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지 캠핑카 팔이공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모델은 이십이 년 칠월식입니다. 또 저희가 직접 신차 출고했던 제품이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셨지만 아주 깨끗하고 어디 도장 가고 흠집 없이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자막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깨끗한 차량 그리고 기왕급 캠핑카를 구입하시고 싶은데 신차를 고민하시는 분들, 그러면 한 번쯤은 오셔서 이런 깨끗한 신차급 중고차를 한번 보시고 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광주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